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둘러 나왔습니다. 이렇게 이제 갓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 줄기대는 올라오고 잎 모습을 유심히 보면은 무잎을 닮았고 잎 뒷면의 모습입니다. 줄기대는 자주빛을 띠고 봄철에 어린 순 모습에서 이제 대가 올라오죠. 줄기대를 이렇게 잘라 보면은 속이 비어 있고 흰 유즙이 물씬 나옵니다. 바로 뽀리뱅이입니다. 이 뽀리뱅이는 어린 순은 채취해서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꽃 피기 직전 꽃 봉우리와 이 대가 부드러운 부분까지 이렇게 채취해서 이걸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나물로 먹습니다. 그리고 이제 꽃 피기 전에 전초를 채취해서 달여서 약재로 사용을 하는데 말려가지고 일일 십 내지 십오 그램씩 달여서 복용합니다. 이 뽀리뱅이 꽃 봉우리와 부드러운 줄기대 몇 개 채취했습니다. 꽃 피기 전 이 꽃 봉우리를 이 대 부드러운 부분까지 해서 데쳐서 나물로 먹습니다. 이 맛은 달고 약간 쓰며 시원한 성질이고 독성이 없습니다. 이 뽀리뱅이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당뇨에 좋다는 이눌린 성분과 인삼의 성분인 사포닌 성분, 그리고 카로틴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당뇨나 간 건강에 좋고 눈의 염증을 제거해 주면서 해열, 진통, 감기 몸살, 인후통, 해독, 소종, 결막염, 편도선염 등 다양한 효능이 있는 바로 뽀리뱅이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